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사일 월요일 같이 모든 상황 속에서 찬양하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사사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발길을 돌려 길을 떠났다. 어린아이들과 가축과 값나가는 소유물을 앞세웠다. 그들이 미가의 집에서 떠나 멀리 갔을 때에 미가와 이웃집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단 지파 자손을 뒤쫓아왔다. 그들이 부르는 소리를 듣고 단 지파 자손이 돌아와서서 미가에게 물었다. 무슨 일이 있기에 이렇게들 모여서 오시오? 미가가 말하였다. 뭐요? 내가 만든 신상과 제사장을 빼앗아가면서 무슨 일이 있느냐고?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요? 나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요? 그러자 단 지파 자손이 그에게 말하였다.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게 좋을 거요. 이 사람들이 성이 나서 당신들을 치고 당신과 당신의 가족의 생명을 빼앗을까 염려되오. 미가는 상대가 자기보다 더 강한 것을 알고 발길을 돌려 집으로 돌아왔고 단지파 자손도 가던 길을 갔다. 단지파 자손은 미가가 만든 신상과 함께 그에게 딸린 제사장을 데리고 한가하고 평화롭게 사는 라이스 백성에게 가서 그들을 칼로 쳐서 죽이고 그들의 성을 불살라 버렸다. 그런데도 라이스를 구하여 주는 자가 아무도 없었던 것은 그 성읍이 베드르홉 부근의 골짜기에 있어서 시돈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어느 누구와도 접촉이 없었기 때문이다. 단지파 자손은 허물어진 성을 다시 쌓고 그곳에서 살았다. 그들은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그 성을 단이라고 불렀다. 그 성의 본래 이름은 라이스이다. 단지파 자손은 자기들이 섬길 신상을 세웠다. 그리고 모세의 손자이며 게르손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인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어 그 땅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 그 일을 맡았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는 동안 내내 미가가 만든 우상을 그대로 두고 섬겼다. 아멘. 예.
오늘은 거짓 신을 쫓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의 레위인과 관련된 이야기 십칠 장 십팔 장 부분에서 이제 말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단자손이 미가의 집에 있는 모든 신상, 어, 에봇 드라빔을 다 챙겨오고 또 그곳에서 일하던 제사장 요나단까지도 데리고 이렇게 떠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미가가 지켜보다가 예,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동네 사람들이 이끌고는 예, 쫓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단 자손이 이 쫓아온 미가를 향해서 왜 이렇게 쫓아왔느냐 하니까 예, 말이 되는 소리냐, 아, 우리 집에 있던 걸 다 너희가 가져간 것에 대해서 이렇게 쫓아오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예, 따지고 들죠. 그러니까 단 자손이 어, 오히려 헛소리 하지 마라. 가만히 있지 않으면 예, 오히려 이 육백 명의 군사들로 너희를 다 죽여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 엄포를 놓습니다. 예, 그의 이 미가와 그 사람들은 겁을 집어먹고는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는 이 단자손의 사람들이 이 북쪽 끝자락에 있는 이 라이스라고 하는 이 지역에 와서 그 지역 사람들을 예, 무력으로 진압하고 자기들 땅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래서 그 동네도 주변 사람들하고는 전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또 예, 적국 땅인 예, 시돈과도 거리가 멀어서 그곳에서도 예, 아무런 뭐 이렇게 감지를 못하는, 그리고는 그곳에서 예, 단지파의 이름대로 예, 단자손이 되고 또 요나단을 그들의 예, 제사장으로 세워서 그곳에서 예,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끝부분, 예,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미가가 만든 우상을 그대로 두고 섬기는 엉뚱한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뭐 이 세 캐릭터, 예, 미가가 사실은 이 우상 숭배의 첫 시발점, 예, 시작을 알리게 되었죠. 그가 우상을 만들었고 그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우상은 복입니다. 복. 예, 지나친 복을 추구하는 거죠. 예, 자기와 자기 가족이 잘 돼야 되는. 그래서 심지어 어머니도 속이고, 예, 그 어머니도 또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결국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혼합주의, 또 예, 결국에는 그 중심이 뭐가 있습니까?
예, 기복주의죠. 자기가 잘 되는 것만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다가 이것이 이렇게 뺏겼을 때 예, 다 허물어져 버리는. 그래서 쫓아가지만 예, 그 폭력 앞에서는 예, 뒷걸음질 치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되게 두려워하는, 어머니의 저주 어린 기도에 대해서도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복이 허물어지는 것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고 그것을 뺏겼을 때 여지없이 무너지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미가의 모습이죠. 그래서 진정한 복이 하나님이심을 알았다면, 또 그렇게 확신했다면, 예, 다른 것들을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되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단 자손입니다. 예, 남의 집 신상을 또 제사장을 힘으로 제압해서 빼앗아 버리는, 라이스 땅 역시도 무력으로 이렇게 진압해서 빼앗아 버리는 이 특징은 폭력입니다. 폭력. 굉장히 폭력적인데 이 폭력이 예, 정당하냐? 예, 정말 단 자손 이들이 힘을 믿고 힘을 정당하게 잘 사용했다면 오히려 자기에게 유산으로 받은 그 단 자손의 기업, 아모리 족속을 다 해치우고 그 지역에 정착해야죠. 예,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에게는 오히려 강한, 이런 부분이 단 자손의 모습입니다. 좀 비겁하죠. 예, 비굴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얍삽합니다. 예, 부조리하죠. 그래서 이들의 거짓 신은 예, 힘입니다. 힘. 예, 그 힘도 정당하지 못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 이 단자손, 결국 이들의 이 엉뚱함, 예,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주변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예, 몰래 숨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비굴함, 예, 그것은 건강함이 되지 못하죠. 세 번째 사람은 요나단입니다. 예, 레위 청년, 제사장이 된 이 요나단은 예, 한 집의 거짓 제사장 역할을 하고 또 나중에는 한 지파의 거짓 제사장 역할을 하게 됩니다. 벌이를 위해서, 정착을 위해서, 삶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예, 땜빵하는 삶을 사는, 예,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요나단의 모습은 예, 먹고 사는 문제에 결부되어 있는, 예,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되어지죠. 그래서 물론 뭐 먹고 사는 부분들 필요합니다. 무조건 뭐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뭐 우리 역시도 이 먹고 사는 부분과 관련되어서는 예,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그는 예, 자기가 아닌 지점에서는 아니라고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속이고, 예, 거짓의 삶을 살아가는 부분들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에게는 예, 먹고 사는 부분이 신이 되어버리는 이런 부분들이 되어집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도 사실은 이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이게 참 마음으로 어려운 부분들은 우리도 동일하게 이런 삶의 모습을 살고 있거든요. 예, 이 사사기의 사람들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민낯을 다 까면, 예, 벗겨보면 이런 거짓 신을 쫓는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게 우리 역시도 이런, 예, 참 부끄러운 또 내밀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예, 우리 속에 싸움이 있는 거죠. 예, 하나님이 정말로 나의 왕 되시고 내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자로 또 거룩함과 순수함으로, 예, 신랑 되신 그, 예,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참된 신으로 믿는 자이면 끊임없이 우리 삶 가운데 포기하고 결단하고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 상황, 상황마다 우리가 거짓신이 아닌 참신이신 하나님만 섬기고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또 행동하고 살아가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